와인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가는 뱅뱅뱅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프랑스어로 된 라벨에서는 Vieille Vigne, 영어로 된 라벨에서는 Old Vines라는 표기를 자주 보게 됩니다. 글자 그대로 늙은 포도나무라는 뜻인데 오래된 포도나무에서 열린 포도를 수확하여 만든 와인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포도나무가 나이를 먹게 되면 과실의 생산량은 줄어들지만 과실 하나하나의 농축도가 높아져 더 진한 풍미의 와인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수령 이상을 old vine이라고 하는지는 정해진 기준이 없으나 보통 삼십 년 이상이라면 old vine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판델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많이 재배되는 품종입니다. 그 기원이나 전파에 대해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게 많지만 오늘날 진판델은 캘리포니아, 나아가 미국의 대표 품종으로 여겨집니다. 진판델은 포도송이에 달린 포도알의 익는 속도가 각각 다릅니다. 포도송이 전체가 다 익을 때쯤이면 약 십 퍼센트의 포도알은 건포도처럼 되어 있어 당분이 많아집니다. 알코올 도수가 높고 과일 향이 풍부한 와인이 만들어지지만 너무 달아, 즉 드라이하지 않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포도 껍질을 제거하고 로제 와인으로도 만드는데 이 로제 와인을 화이트 진판델이라고 합니다. 청량하고 상큼한 단맛이 나는 화이트 진판델은 특히 과일이나 디저트와 함께 널리 애용됩니다. 또 오십 년 이상 된 old vine에서 수확한 진판델로 만드는 레드 와인을 올드 바인 진판델이라고 하는데 짙은 색깔, 묵직한 무게감, 풍부하고 부드러운 탄닌, 강렬하고 달콤한 과일 향으로 유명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미국에 캘리포니아가 있고 캘리포니아에 진판델이 있다.